민수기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누군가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일까요? 비난하는 쪽과 비난받는 쪽 둘 다 그만한 이유가 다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이유라는 것이 반드시 표면적인 것만이 아니라는 데 문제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드러난 것 이외에 반드시 감춰진 이유가 있습니다. 누구나 속내를 다 드러내지 않습니다. 불편한 속내가 있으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점점 갈등 수위가 높아지게 되고 언젠가는 폭발합니다. 임계점에 이르렀을 때에는 사소한 일로도 관계는 파탄을 맞습니다. 그래서 관계에 능한 사람은 그 시점에 이르기 전에 압력을 자주 조절합니다. 그 점에서 종교인들의 관계는 일반인들의 관계보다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우선 속에 있는 말을 서로 편안하게 털어놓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게다가 영적인 권위를 내세우는 질서가 고착화되면 점점 속으로 하고 있는 생각과 입으로 표현하는 말 사이의 거리가 급속하게 멀어집니다. 때문에 종교인들 사이에 다툼이 시작되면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거리로부터 시작되기 십상입니다. 이때는 예수님조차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모세의 누이와 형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동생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것을 문제 삼습니다. 명분이 있습니다. 아마 둘째 아내로 여겨집니다. 검은색 피부를 지닌 에디오피아 여자를 얻었으니 시누이로서 속이 뒤집혔을 수 있고 형 아론도 덩달아 동생에게 쓴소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십니다. 모세를 비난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비난의 동기와 싹을 자르십니다. 너만 하나님을 대면하느냐? 우리도 하나님 음성 듣는다. 구스 여인은 핑계였습니다. 모세의 지도력을 못마땅해 하던 불만이 터진 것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많이 살피는 사람은 반드시 시험에 듭니다. 나와 남의 형편을 견주는 사람은 반드시 비판과 비난의 날을 세웁니다. 그래서 남보다 나를 더 살펴야 합니다. 내 눈에 가장 잘 안 띄는 사람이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